안녕하십니까. 골때녀 스탯 천국 스몰토크티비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국대 패밀리가 지금 일 패예요. 일 패라서 지면 토너먼트 탈락입니다. 그래서 국대 패밀리 필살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팀 모두 시작은 둘둘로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골때녀가 둘둘 포메이션을 많이 써요. 둘둘 포메이션을 많이 쓰는데 이게 주류예요. 거의 주류인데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것을 감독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했더니 감독 입장에서 공격 전담수, 수비 전담수를 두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너는 공격만 해, 너는 수비만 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앞선에 세우되 수비에도 가담을 해줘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비 라인에 서 있지만 공격에도 가담을 해줘 라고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선수들 활동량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본인의 역할이 앞선 자리에 있지만 수비도 좀 가담을 해주고 뒷선 자리도 있지만 공격에도 가담을 해달라 라는 그러한 뜻도 선수들에 전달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둘둘 포메이션을 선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둘둘 포메이션은 앞선 경기들, 첫 번째 경기들, 개벤져스와 했던 경기들 그 포메이션 스타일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면, 지면 끝나는 조재진 감독 시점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조재진 감독 시점에서 국대 패밀리는 어떠냐, 현재 상황이. 일단 감독 본인이 골때녀 선수들 실력이라든가 분위기 파악이 덜 됐다 라고 본인 스스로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면 어쨌든 한 경기를 역전패를 당했죠. 그리고 네 경기를 보면서 그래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올렸다라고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골키퍼 양은지가 매우 불안하다. 근데 그래도 파일럿 때 경험이 있는 김수현이 있으니 여차하면 바꾸자 라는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조재진 감독 시점이에요. 어, 감독 시점에서 지금 뇌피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승부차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 어, 국대 패밀리는 네, 승부차기까지 가지 않도록 하자. 승부차기까지 가게 되면 현재 승부차기 트라우마에 있는 양은지의 못할 짓이다 라는 그러한 음, 생각이 있고, 은연중에 선수들한테 그런 걸 내비칠 것 같아요. 선수들의 승부차기 트라우마가 있어서 승부차기까지 가지 말자.
그리고 조코, 광민정 활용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일단 수비 전담수 역할을 충분히 해줬으면 할 것 같아요. 어, 제가 아, 조진 감독이라고 하면 네, 예고편을 보니까 좀 공격진 진영으로도 앞서 나가 있는 모습을 보이긴 하던데, 그래도 어쨌든 수비에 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이정은의 기회를 많이 만들어줘야 된다. 이제 에이스, 사실상 에이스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원맨 팀이라는 그러한 말까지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정은의 기회를 많이 만들어줘야 된다. 많은 기회가 오면 골이 걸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 종료 직전을 조심해야 된다. 이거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지난 역전패한 경기가 너무 뼈아프죠. 막판에, 막판에 골을 허용을 하면서 동점이 되고 승부차기까지 가서 역전패를 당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된다. 막판에 작전 타임을 쓰든 뭘 하든 막판에 선수들 실점을 하지 않도록 아주 조심해야 할 것이다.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어쨌든 네 게임 현재 총 여섯 골이 나왔어요. 근데 여섯 골이 다 전반, 후반 팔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많이 나왔습니다. 현재까지. 이거 그냥 놓쳐서는 안 될 겁니다. 특히 전반보단 후반에 삼분의 이가 여섯 골 중 네 골이 후반에 나왔고, 그리고 모든 골이 전후반 끝자락 팔 분에서 십 분에 많이 나왔다. 이 부분 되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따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최종 화면에 링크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재진 감독 이번에는 시점에서 월드클래스는 과연 어떨까 라는 것을 한번 보겠어요. 승부차기도 감수할 거다. 상대는 승부차기까지 가서 저도 올라갑니다. 승부차기까지 가서 저도 올라가요. 골득실차가 있어서 어, 개벤져스의 우세랍니다. 골실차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골득실차 마이너스 일인 개벤져스가 있어서 같은 일 승 일 패라고 해도 월드클래스는 토너먼트에 올라갑니다. 준결승에 올라가요. 그래도 공격적으로 나올 거다 하고 그 가운데 기회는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네, 다 공격적으로 나올 거예요. 월드클래스가. 그리고 압박에 능하다.
뭐 압박에는 압박으로 대응해야죠. 그래서 이정은, 전미라, 박승희 선수들로 압박이 가능할 것이다. 이들로 압박을 하자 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정은을 개인 집중 마크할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정은의 개인기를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간에 어떻게 이정은 선수의 뭔가 스킬을 갖다 끌어올릴 수도 없고 대비할 수도 없고 하니 현재 이정은의 개인기를 좀 믿고 그리고 자신감도 좀 심어주면서 어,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사오리의 스피드와 골 결정력을 막아야 된다. 뭐 체력도 되고 스피드 되는 박승희가 있으니 전담 마크를 한번 시켜보는 것도 어, 이것 말고요. 뭐 특별히 예, 뭐 있겠습니까? 이대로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골키퍼 케티, 수비수 에바 수비력이 정말 강력하다라는 걸 갖다 어, 확인했어요. 지난 경기에서. 그래서 그래도 그래도 기회는 반드시 있을 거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이런, 이런 최면밖에 가질 수가 없어요. 기회는 있다. 사실이고요. 또 최면을 걸면 걸수록 어, 저는 올라온다. 승부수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식스맨 엘로디의 돌파력이 위협적이다. 그거 봤죠? 엄청난 위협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득점력은 없을 거다. 쫄지는 말자. 이렇게 선수들의 주문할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서 국대패밀리 둘둘 포메이션 다시 한번 짚어보면 이정은에 집중될 수비진의 투톱인 전미라에 기대 걸어야 됩니다. 어쨌든 이정은에 집중 많이 될 건데 그럼 전미라에 기대를 걸어야죠. 다른 선수도 포함을 해서. 상대 정규 시간에 비교도 올라가요. 골키퍼의 자신감이 있어서 승부차기를 선호할 것. 그래서 승부차기까지 가기 전에 끝내야 된다. 그리고 박승희와 김수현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슈팅 자체를 없도록 해야 된다. 되게 중요합니다. 슈팅 자체를 많이 막아야 돼요. 이렇게 예, 주문하고 싶어요. 예, 여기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후방 끝자락 조심해야 된다는 영상 링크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정은 중심으로 팀 변경해야 된다는, 포메이션 변경해야 된다는 거 여기에 또 링크를 걸어놨어요. 예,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부상 없기를 희망합니다. 다음에 봐요.